있고요. 이 매치가 또 기대가 되는 게 박성균 선수가 어제 보여줬었던 완벽한 대장 역할.
그렇죠.
KT가 지고 있는데 박성균이 그걸 마무리 지었거든요.
맞습니다. 하지만 아까 제가 예상했듯이 만약에 그 김현우와 국민찬 선수의 경기 중 이기는 승자가 오늘 팀이 이기지 않을까 이런 예상을 했었는데 국민찬과 박성균입니다. 네오제이드 경기 가보도록 하죠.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지금 보이는 1시 공민창, 그리고 어제 대장카드에서도 굉장히 멋진 모습을 보여줬었던 11시 빨간색이 박성균이에요. 자, 이번 경기
자, 박성균 선수가 마무리 지었을 때는
네,
이게 토스전이었는데, 자, 박성균 선수도 그 대표적으로 그 정석에 가까우면서 굉장히 단단하고 초중반 후반 다 강하고 이런 느낌을 주는 선수, 뭐 염보성 선수도 있고 테란 가운데 뭐 이재호 선수도 마찬가지고, 예, 그렇죠.
맞습니다. 네, 윤찬희 선수도 있고요.
박성균 선수도 마찬가지거든요.
아, 그럼요.
예, 그런 어떤 안정감을 주는 테란이기 때문에 오늘 분위기 좋은 공민창 선수는 전체적으로 초반 빌드의 어떤 움직임이 좋았어요.
네,
전략이 좋았다는 얘기거든요. 자, 그런 가운데 박성균 선수를 상대로는 어떤 움직임을 보여줄지가 기대가 됩니다.
그렇죠. 공민창 선수 분위기 지금 타고 있는 상황이긴 한데 상대가 박성균이에요. 자, 만약에 오늘 KT팀이 이긴다 그러면은 내일은 소닉팀과 삼성팀이 붙고요. 만약에 화승이 이긴다 그러면 화승팀과 그 삼성팀이 붙습니다.
소닉 팀이요?
예, 있습니다.
소닉 팀이 있어요? 소닉 나오나요?
저는 안 나옵니다. 저도 그 나가려 그러는데 그 엔트리를 감독님이 안 내주시네요. 예. 자, 어쨌든
네, 소닉 나가면 재밌겠네요. 예, 손도 빠르고.
그래서 저 나오면은 김태희 설님이 저를 후드로 까겠죠. <laughs> 네, 경기를 보면서 아, 이게 뭐냐고. 자, 전진 배럭을 하고 있어요 지금.
네, 뭐 이 정도의 전진 barrack은 이제 뭐 앞선 이재호 선수와의 경기 때와는 다른, 예, 뭐 정찰 빨리 할 수도 있고, 자, 뭐 그런 용도로 양 선수가 좀 생각하는 것 같고요.
네. 자, 맞습니다. 여러분들 방송 보면서 이제 스베누가 원하는 프로리그 마무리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스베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추천이 너무 적네요. 예, 오늘 추천이 진짜 달라고 하기에도 좀 민망하지만 추천 한 번씩만 <laughs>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뭐 그런 얘기 들었어요.
예.
그 소닉은 경기를 하게 되면 이제 주 종이 이제 저그잖아요.
저그죠, 저그. 예.
예, 4드론 한다고. APM이 5, 600을 왔다 갔다 하는데 4드론 한다고.
네. 아하, AP 5, 600인데 사드론을 한다. 사드론보다는 오, 라샤! 안 잡혔어요, 안 잡혔어요. 잡힐 뻔했어요, 이거.
예, 무슨 괴수가 나타난 줄 알았어요. 예. 무슨
<laughs>
두성인가요, 그거? 혹시 머털도사의 두성인가요?
아니요. <laughs> 아, 잡혔어요.
아니, 소닉 정도면 그런 두성 나올 수 있죠.
예.
예.
아이, 나오죠, 충분히. 자, SCV가 한 개 잡고 빼면은 이건 손해가 아니죠.
네.
박성 이득 보고 빼는 거예요, 지금. 아,
자, 양 선수의 어떤 신경전이 대단한데요.
공민창 선수가 SCV가 방금 전에 한 두세 개가 나왔거든요, 연달아.
네.
예, 뭔가 이상하다 생각해서 나온 건지 모르겠지만 약간 실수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 박성균.
자, 일단은 지금 움직이면 굉장히 무난해요.
네.
예. 결국 자신감을 얻고 연승을 처음으로 쌓는 것 같은데, 공민창 선수가.
아, 그렇죠.
네, 그런 만큼 자신감에 차 있기 때문에 한번 정면 승부 해보자.
아, 맞습니다.
정석 대 정석 한번 가보자. 이런 느낌이에요.
자, 정석해 정석해도 내가 안 밀릴 것 같아. 이런 느낌이 또 올 때가 있거든요, 선수들이.
그렇죠?
예. 자, SCV를 연달아 복수해주네요. 한 마리 잡아주네요. 자, 원팩 대 원팩.
자, 빌드가 동일한 것 같죠?
예, 앞마당은 좀 더 박성균이 빨라요. 자, 벌창기가 박성균 선수 나오고 있는데 마린들이 언덕에서 있는데 이거는 vulture 컨트롤. 아, 그렇죠. 자, 공민창도 vulture 추가됩니다. 올라가죠, 먼저 공민창.
네, 이게 확실히 공민창 선수의 분위기를 말해주네요. 마음이 어떤지.
네.
이게 공격적으로 해요, 지금.
자신감에서 우러나오는데 이 자신감이 좀 무리가 될 수 있어요.
네. 자, 뒤에 마린, 뒤에 마린, 박성균 선수.
네네. 자, vulture 두 기인데요. 아, 박성균.
자, vulture 한 개라도 잡아야죠.
네네. 한 개라도 잡아야 되는데, 아, 자, 빼야 됩니다. 빼야 됩니다. 두 마리 다 잡혀요.
자, 이거 둘 다 다 잡을 수 있어요.
다 잡혀요. 다 잡혀요. 아, 근데 리페어도 잡을 수 있었는데. 공민창 싸웠으면 됐는데, 예. 아, 이제 별로 없었거든요.
네.
자, 이거 만약에 화승이 지면 구성훈 대장 카드가 또 기다리고 있죠.
자, 이 속도감만으로도 공민창 선수가 확실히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지금 현재. 네, 박성균 선수를 궁지로 몰아넣고 있어요.
예, 뭔가 분위기 탔어요. 네.
수리 못하고 있고.
자, 수리해야죠. 수리, 수리, 수리. 자, 수리하면, SC 많아요.
버텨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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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요.
SC 많아요. 아, 버팁니다.
네. 야, 공민창 선수.
야, 진짜 이런 선수였나요?
예, 남자로 지금 변화했어요. 터프해졌어요, 갑자기.
예, 원래 남자는 맞죠, 공민 선수가.
아, 뭐, 예, 그렇죠.
예. 자, 여자친구분도 굉장히 이뻐요, 공민 선수.
네.
자, 벌써 또 나오고 있는 박성균 선수입니다. 예, 공민창 선수 정말 좋은 활약을 오늘 또 보여주고 있고, 공민창의 팬들이 오늘 같은 날은 진짜 일어서야 됩니다. 진짜 잘하고 있어요. 그만큼 공민창 선수. 네, 그래.
자, 일꾼을
아, 자, barrack으로, 예.
예, 공민창 선수가 살짝 조금 흔들리고 있어요.
Vulture.
벌처전에서 좀 예, 손해를 봤다고 봤는지 약간 흔들리고 있습니다, 지금.
아, 이거 흔들리. 아, 이거 한 번에 이렇게 흔들리는 경우도 진짜, 아, 공민창.
예.
아, SCV 한 개씩 또, 예.
지금 탱크 뽑는 것 같거든요.
아, 공민창. 이거는 뭐, 너무 험하게 무너지는데요.
지금 예, 초반에 그 패기의 모습은 이거 하나로 그냥 끝났거든요.
아, 그렇죠. 아, Vulture들이 계속 오고 있는 GG가 나옵니다.
뭐 승리도 빠르고 패배도 빠르네요.
자, 이렇게 되면은 화승과 KT 주장 대 주장의 대결 구성훈이 이제 나오는데요. 현재 스코어는 4대 4입니다.
자, 그래도 오늘 뭐 공민창 선수 충분히 예, 그동안의 부진을 털고 마무리는 못 지었지만 예, 그래도 컨셉 있는 경기 준비성을 보여줬다는 생각이 들고요.
아, 맞습니다. 예. 자, 대장 카드예요.